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다시 돌아온 골리앗의 칼입니다. 지난 시간의 말씀을 우리 한번 잘 떠올려 보시면 어, 다윗이 사울의 낯을 피해서 이 놉 땅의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갔습니다. 가서 내게 좀 먹을 떡을 좀 주십시오. 그래서 이 진설병이다라고 하는 떡을 내어준 것을 이제 기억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오늘 내가 좀 급히 오느라 무기를 좀 챙기지 못했습니다. 내게 칼이나 창을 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오늘 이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짤막한 두 구절이에요. 그런데 이 구절이 왜 중요하냐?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의 인생이 생각과 이 마음이 바뀌었거든요. 이 짤막한 두 구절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뭐가 바뀌었다고요? 생각이 바뀌었고 마음이 바뀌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 본문은 상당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제사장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전에 네가 소년이었을 때 엘라 골짜기에서 골리앗을 죽인 적이 있지 않느냐? 예, 물맷돌을 돌려서 골리앗을 죽였고 달려가서 골리앗에게 있는 그 칼을 뽑아가지고 골리앗의 목을 베었습니다. 그 칼이 지금 저기 잘 녹슬지 않게 보관되어 있다. 그거라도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라. 오늘 이렇게 대화를 합니다. 자, 이때 다윗의 반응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달라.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감탄하는 거예요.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로 풀어보면 세상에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자신의 어떤 흥분된 마음, 감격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칼을 내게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원래 이 칼은요, 처음부터 이렇게 놉 땅에 이 성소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을 때, 그 칼로 목을 베었을 때 그 칼은 다윗이 자기 집으로 가져갔던 거예요. 집으로 가져갔는데 아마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리 백 번, 천 번 생각을 해도 이것은 내가 갖고 있을 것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 성전으로 내가 헌납해야겠다, 헌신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갖고 있으면 내 헌신이요, 내 수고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 헌신과 내 수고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헌신이었고 하나님의 수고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으로 내가 헌납해야겠다. 그래도 오늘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근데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다윗도 이 자기의 삶이 있다 보니 이 칼이 여기 있는지 저기 있는지 행방은 정확하게 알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다시 이 골리앗의 칼을 맞닥뜨리게 되었고, 그리고 이 칼 앞에도 정신이 번쩍 들면서 흥분을 감추지 않고 세상에 그와 같은 칼이 내게 어디에 있겠습니까? 라고 오늘 그 칼을 달라라고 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 이 골리앗의 칼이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는지를 좀 두 가지로 우리 성도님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한다라는 거죠. 자, 정황적인 배경은 이렇습니다. 다윗이 지금 사울의 낯을 피해서 도피 생활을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머릿속에는 내 생명을 어떻게 하면 부지할 수 있을까? 이거 외에는 주변의 것이 솔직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사고도 판단도 제대로 되지가 않아요. 왜요? 사울이 죽이려고 하니까요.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다윗의 마음이 너무나도 많이 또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살다가 힘든 건 그래요. 몸이 힘들어서 힘든 건 솔직히 없어요. 몸이 힘들어서 힘든 것보다는 마음이 힘들어서 힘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저도 군대에서 한 육 년 정도 이렇게 복무를 했는데 그냥 땀 흘리고 몸이 힘든 거 솔직히 힘들지 않아요. 그냥 관계 속에서, 그냥 일 속에서 마음이 너무 힘들면 그냥 그 한 날 한 날이 그냥 죽을 맛이고요. 괴로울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미 다윗의 마음은 어떤 상태냐? 사람에 대한 배신감, 사람에 대한 실망감, 이 해이감, 허탈감. 얼마나 여러분 사울을 잘 섬겼습니까? 얼마나 사울을 지극정성으로 모셨습니까? 목숨 걸고 나가서 블레셋과 싸웠는데도 결국에 돌아온 것은요, 허탈하고 허무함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사람 마음이 이러면 속에 뭐가 생기는 거예요? 독이 생기는 거예요. 독기를 품는다고 그러죠. 여기서 조금만 더 나아가면 내가 반드시 힘을 키워서 복수하리라. 그 내가 복수하리라. 이런 마음이 보통 사람들의 마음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근데 다윗의 마음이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칼을 보자마자 자기의 생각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느냐? 첫 번째는 이 칼을 보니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이 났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은 좀 컸어요. 많이 나이가 있습니다. 근데 골리앗과 맞닥뜨렸을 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소년이었어요. 소년이었을 때, 자격 없는 인생이었을 때 하나님이요, 나를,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싸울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단 말이에요. 이 작은 자에게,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나님이 내가 여러분 돌팔매를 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 되신 하나님께서 그 팔에 힘을 주시고 그 달려가는 발에 힘을 주셨다라는 걸 다윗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칼을 보니 옛날 기억이 떠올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였지, 하나님의 은혜였지, 하나님의 은혜였지, 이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물, 물매를 도, 돌리면서 이 다윗이 달려간 것만 생각하는데 여러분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전에도 설교했지만 한 번에 못 맞춰요. 그래서 다윗의 호주머니에는 이 돌이 다섯 개나 있었어요. 어떤 의미입니까? 이거 하나 실패하면 두 번째 돌로, 이거 하나 또 실패하면 세 번째 돌로 맞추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실수를, 실패를 각오하고 간 거예요.
여러분, 싸움이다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약속은 이렇게 정정당당하게 하자 해놓고 상대방에 달려오는 그 다윗을 향해서 활을 쏘든지 그런 아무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다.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내가 승리했지 하는 것이 이 칼을 보면서 문득 자신의 머릿속에, 자신의 이 다시 가슴속에 떠오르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어떤 옛날의 기억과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어떤 뭐랄까 보호가 은총이 회복되는 경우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여러분 야곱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야곱이 형 에서와 싸웠잖아요. 다퉜잖아요. 그 야곱이 형의 그 장자권, 축복권을 받고자 팥죽으로 샀잖아요. 그리고 에서는 팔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아버지 이삭이 눈이 어두워서 속아가지고 이 장자에게 주는 축복을 야곱에게 줘버렸어요. 그게 나중에 에서가 갔다 왔더니요, 하가 이만큼 나 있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한 거예요? 이미 축복은 끝났다. 그러니 형이 어떻게 합니까? 내 반드시 잡아가지고 죽여야겠다. 그래도 이 어머니가 듣고 이 야곱에게 너 빨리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쳐라. 이게 밖에는 없다. 그리고 여러분 보내잖아요. 그 도피 생활 가운데 몸이 너무 힘든 거라요. 그래서 잠시 그가 잠을 취했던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베델이라는 곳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황폐한 땅입니다. 그곳에서 돌베개 하나 베고 그냥 잠을 청했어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곳이 하나님이 계셨던 곳이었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여러분, 거기 돌베개 하나 베고 잠을 청했는데 일어나 보니 여기에 있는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곳이에요. 그러니 이 돌베개는 그냥 육신의 돌베개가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것이었어요. 그러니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거죠. 내가 감히 하나님의 것에 내가 베고 잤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마음이었어요. 두려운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이 피난길에 이 돌베개만 보면 무슨 생각이 나느냐? 하나님의 약속이 생각이 나요. 내가 네 후손들을 번성하게 할 것이다. 네가 평생 방황하는 생활을 하지 않을 것이다. 다시 반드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반드시 너는 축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이 돌베개만 보면 그 생각밖에 안 나요. 그래서 삼촌 라반의 집에 갔는데요, 평생 고생입니다. 삼촌 라반이요, 다 속이잖아요. 얼마나 혹사시킵니까? 여러분, 힘든 속에 있으니 신앙심이 자라겠습니까? 그냥 내 신앙도 다 죽어가는 거예요.
그때 야곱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베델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그래도 우리 많은 설교자들이 신앙 회복하려면 뭐라고 합니까? 베델로 올라가자. 이 얘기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만큼 신앙 회복을 위해서. 근데 야곱은 이 베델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여전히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그거 하나 다시 보고 싶은 거예요. 자신이 베고 잤던 그 돌베개, 그 돌베개 속에서 꿈을 꿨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해주셨던 약속, 축복의 말씀을 다시 한번 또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야곱은 인생의 후반전을 더 이상 야곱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무엇이 계기가 되었습니까? 그의 인생에 베델에 있는 돌베개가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 가운데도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 속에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전환점이 무엇이었냐라는 거예요. 바로 다시 돌아온 골리앗의 칼이었습니다. 저 역시도 이런 다윗에게 돌아온 골리앗의 칼처럼, 그리고 야곱이 베고 잤던 돌베개처럼 저도 제 인생에 그런 기억과 사건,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우리 교회가 한동안 참 많이 예전에 어려운 시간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다 아시잖아요. 그 속에서 저에게 있어서 정말로 이 다윗에게 돌아온 골리앗의 칼은 뭐냐? 지금도 판결문이에요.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저는 지금도 그 판결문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또 보고 또 보고 읽고 있습니다. 그 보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이 나면, 그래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승리했어, 이런 마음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었을까? 어떻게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을까? 백 번을 생각하고 천 번을 생각해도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길 수 없었다. 또 백 번을 생각하고 천 번을 생각해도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정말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없다. 근데 그건 저는 그것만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하염없이 생각이 나요. 울고 싶을 때마다 힘들 때마다 그것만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나요. 또 그것만 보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생각납니다. 왜요? 그래도 어려운 싸움이었는데 하나님이 교회를 지켜주시려고, 하나님이 교회를 보호해 주시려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게 그냥 그거 볼 때마다 그냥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솔직히 목회다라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려움을 넘으면 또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고 또 어려움을 넘으면 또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는 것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밤마다 집사람하고 산책하면서 어려움들을 참 많이 나눠요. 제 인생의 동역자니까요. 근데 그 서로 어려울 때마다 꼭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때만큼 어려웠을까? 그때만큼 힘들었을까?
우리 가장 인생의 어려운 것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으니 앞으로 우리가 이 목회를 하면서 걸어나가는 길 속에 어려움이 있으면 가장 힘든 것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는데 우리 이거는 그냥 이기지 말고 넉넉히 이깁시다. 넉넉히 이깁시다 하고 그냥 서로 위로하고 그냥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도 반드시 돌아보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나게 하는 것이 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생각나게 하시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다윗에게는 다시 돌아온 골리앗의 칼이었죠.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디 보면 이 골리앗의 칼은 다 지나간 시간이에요. 다시 붙잡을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시간 아니겠습니까? 보통 여러분 지나간 것은 사람들이 미련도 갖지도 말고 생각도 하지 말라, 우리 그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과거의 시간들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살릴 수 있는 시간은 살리시라라는 거예요. 과거의 시간이라 할지라도 다 묻어두지는 마시고 살릴 수 있는 시간은 어떻게 되든지 살리시라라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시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도 힘들 때마다 늘 과거의 기억을 떠올렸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홍해였습니다. 그들의 인생의 앞에 장애물이 있고 뒤에 애굽의 전차들이 오고 이제 도가니 든 지혜예요. 인생이 다 죽었구나 했을 때 하나님이 정말로 인생의 길이 없는 게 아니고 인생의 길이 저 바닷길에 있었다라는 걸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건이 홍해였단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답답한 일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고 정말 거꾸로뜨림을 당하고 박해를 당할 때가 있어요. 사방에 여러분 하늘이 다 닫힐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했어요. 무엇에 대한 기억이요? 홍해에 대한 기억을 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그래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 그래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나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 뭐냐? 사람들이 이런 걸 기억하면 좋은데 썩을 것들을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썩어질 것들. 그게 대표적으로 무엇입니까? 서운한 마음, 불편한 마음, 원망, 미움, 시기, 이런 여러분 썩어질 것들을요 기억을 해요. 썩지 않을 것들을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데 자꾸만 여러분 썩어질 것들을 기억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의 신앙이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우리가 더 힘있게 살아가야 되는데 힘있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찬송 많이 부르세요. 그리고 말씀 많이 읽으세요. 왜 제가 그 말씀을 드립니까? 그것이 썩어질 것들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것들을 기억하게 만들도록 여러분의 인생을 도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억이다라고 해서 다 과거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성경은 다 좋은 기억들이 있어요. 반드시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떠오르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떠오르게 하는 사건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떠오르게 하는 상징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걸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남은 인생의 후반을 그저 내 힘과 능력으로 살려고 하지 마시고 그 은혜와 그 보호를 생각하면서 이 광야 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어제 몇몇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청년들에게 물어보고, 너의 인생 가운데는 이 다윗에게 돌아온 골리앗의 칼과 같은 게 있냐? 어떤 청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본인에게는 금요 철야 예배입니다. 금요 철야 예배가 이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를 내 가슴속에 흥분시킨대요. 제가 딸에게도 물어봤습니다. 딸이 오늘 일부 예배를 드렸거든요. 아빠, 내 인생의 골리앗의 칼은 뭔지 알아? 근데 저는 딸과 말씀을 항상 나눠요. 딸이 이러더라고요. 우리 몇 년 전에 사십 일 특새 있잖아요. 사십 일 특새하고 제가 올백 맞은 적이 있는데 지금은 여러분 전혀 올백 못 맞습니다. 사십 일 특새 기도하고 올백 맞은 적이 있는데 돌아보니 제 인생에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를 생각나게 해요. 그래서 참 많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돌아온 골리앗의 칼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를 상징하게 하는, 생각나게 하는 그 무언가, 그 누군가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발판으로 삼아서요, 여러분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이 광야길, 여러분 어려움이 많은 길을 넉넉히 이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하나, 이 다윗에게 돌아온 골리앗의 칼은요, 두 번째, 우리의 헌신과 이 봉헌 있죠. 우리의 헌신과 봉헌은 반드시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다윗이 골리앗을 처음에 이겼을 때 그 칼은 자기의 장막으로 갔어요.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백 번 천 번 생각해봐도 내 집에 있을 곳이 아니다. 아, 내 집에 있으면 내 마음이 불편해요. 왜요? 하나님의 헌신이고 하나님의 봉사인데 이거 내 집에 갖고 있다 보니 내 자랑이 되고 내 수고가 되고 내 헌신이 되는, 자꾸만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거 내 집에 있어야 될 것이 아니다. 하나님 전에 헌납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성소로 옮긴 것입니다. 자, 그런데 가장 필요한 때, 가장 적절한 때 다시 자신의 품으로 돌아왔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서 우리는 깨달을 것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수고하고 헌신하고 애쓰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절대 공짜가 없으세요. 다시 그대로 돌려주십니다. 제가 왜 여러분 이걸 아냐? 제가 솔직히 약간의 용돈을 간혹 가다가 어머니나 아버지께 드려요. 어머니나 아버지께 드립니다. 그러면 백 번 천 번을 생각해도 어머니 아버지는 그거 다시 그대로 돌려줘요. 다시 돌려줘요. 저한테 안 돌려주면 집사람에게 돌려주고, 집사람이 안 받겠, 안 받겠다고 하면 딸에게 다시 다 돌려줍니다. 더 주면 더 줬지요. 덜 주지도 않고 항상 받은 건 다시 다 돌려주시더라고요. 그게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부모의 마음이에요. 하나님님 마음도 똑같습니다. 우리 주구장창 일만 부려먹고 일만 시키고 그런 아버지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수고와 이 모든 봉사 있잖아요. 하나님이 다시 다 보상으로 돌려주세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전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이 목사님, 그 보상 다 천국에 가서 하나님 상급으로 주시는 거 아닙니까? 나는 이 땅에도 보상받고 싶은데. 하나님이 어찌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는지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현세의 보상도 있고 내세의 보상도 있다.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우리 보겠습니다. 이 구절이 좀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같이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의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분명히 복은 현세의 복도 있고 내세의 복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구분을 지어 놨어요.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오해가 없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뭐 유튜브나 또 많은 설교가들이 보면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하는 신앙에 대해서 좀 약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 입장은 좀 생각은 좀 달라요. 복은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 맞습니다. 그게 문자적인 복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복은 뭐냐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 오늘날 필요한 양식, 일용한, 일용할 양식, 기도 응답도 다 복이에요. 자, 복인데 여러분 분명히 현세의 복도 있고 내세의 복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여러분 전제 조건이 있어요. 복을 구한다고 해서 기복주의 신앙이냐 함부로 정죄하고 판단하지는 마시라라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뭐냐? 오늘 예수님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이십구 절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럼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이게 뭡니까? 다 내려놨다라는 거예요. 헌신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않으면서 복을 구하는 건 정말 기복주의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수고하지 않고 봉사하지 않으면서 복만 구한다라면 그건 우리의 신앙을 좀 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이 있다라면 그건 절대 기복주의가 될 수가 없어요. 당연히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현세의 복도 하나님 약속하셨고 내세의 복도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요. 여러분, 누군가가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선교도 하고 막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 이런 판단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네가 원하는 게 뭔데? 여러분, 판단하지 마세요. 정죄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렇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이 없으면 누가 교회에 남아 있습니까? 누가 여러분 교회를 지키냐라는 거예요. 전부 다 여러분 주일날 예배만 드리고 다 나가죠. 누가 여러분 밥을 하겠고, 누가 여러분 주차 봉사를 하겠으며, 누가 여러분 반주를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헌신하는 사람과 봉사하는 사람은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을 통해서 복을 구해라. 현세의 복도 주마, 내세의 복도 주마 약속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다윗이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이건 내 헌신이 아닙니다, 내 봉사와 내 수고가 아닙니다 했을 때 다시 그 칼을 돌려줬어요. 이 의미가 뭐냐? 내 마음이 바뀌게 된 계기가 된 거예요. 앞으로 다윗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윗이 그 칼 가지고 뭐 했습니까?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죽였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 칼을 영적인 의미로 받아들였다라는 겁니다. 육적인 의미로 받아들였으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는데도 죽였겠죠. 그런데 다윗은 그 칼을 영적인 의미로 썼어요. 어떻게 해요? 부하들이 묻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하나님이 주신 기회인데 나중에 후환이 될 텐데 왜 안 죽이십니까? 했을 때 다윗이 이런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이다. 하나님이 처리하실 일이지 내가 판단할 일이 아니다 하고 그 칼을요 쓰지 않아요. 이건 여러분 인간의 한 내면으로 들어가실 때는 내 생각도 다 내려놓은 거예요. 내 여러분 북받치는 감정도 다 내려놓은 거예요. 부하들이 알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힘들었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어려웠습니까? 그런데 내 생각을 내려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 감정도 북받치는 마음도 다 내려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너무 사랑하셨어요. 다윗의 나라는 곧 하나님의 나라였고 다윗이 세우고자 했던 건 자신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정의에 입각한 그 나라를 세우고자 했던 것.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은 인생이 광야에서 그냥 도피 생활만 한 게 아니에요. 남은 인생 어떻게 산 겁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더 헌신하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내가 봉사하고 수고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간 것입니다. 그래도 오늘 말씀을 보면 두 구절의 짧은 말씀이지만 다윗의 인생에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야 되는데 이 후반부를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고 전환점이 되었다 하는 것을요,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보호. 다윗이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사울의 군대가 막 창을 들고 수색을 해와요. 그런데 그 굴 안에 다윗이 숨어 있어요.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여러분 굴 속에 있으면 어떡합니까? 옛날에 사극에 보셨습니까? 그 어떤 불을 지펴가지고 굴 안에 던져버렸어요. 그러면 굴 안에 있는 사람이 위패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의 군대가 이 다윗이 숨어있는 굴 속에 보면서 그냥 지나가자고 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굴 앞에 거미줄이 쳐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울의 군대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거미줄이 있는데 안에 사람이 있겠나? 그리고 그냥 돌아가 버렸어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보호였어요. 광야 생활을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그것에 대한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살아가는 게 다 광야 같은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남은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불필요한 싸움 가운데, 불필요한 마음 가운데 내 감정, 생각을 너무 많이 탕진하지 마시고, 사울이 안타까운 건 무엇입니까? 내 생각, 내 감정을 못 내려놓고 불필요한 이 싸움을 평생도록 싸우는 거예요. 다윗은 내 생각 내려놨어요. 내 감정도 다 내려놓고, 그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다시 헌신하겠노라. 교회를 위해서 내가 다시 헌신하겠노라. 그런 마음을 가지고요, 남은 인생을 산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나라를 얼마나 여러분 위대하게 만들어 주셨습니까? 뒤에 보면요, 다윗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더라. 하나님의 나라, 다윗의 나라였으니까요. 하나님이 그 인생을 보증해 주는 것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다시 내게 돌아온 그 골리앗과 같은 칼은 무엇일까? 그리고 야곱이 베고 잤던 그 돌베개는 무엇일까? 저나 여러분들이 또 한 번 더 묵상하시면서 이번 한 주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헌신 속에서 우리 멋있게 힘있게 잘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